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지난 대한체스연맹배 제3회 온라인 토너먼트 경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승의 영광은 그 드미트리 헤가이 선수에게 넘어갔고, 그리고 이제 여성부에서는 Roza Eynula 선수가 우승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부 지금 1위로 일단 대회를 마쳤는데, 또 재밌는 게 로자 선수가 늦게 그 대회에 참가를 해서 지금 1라운드를 못했거든요. 근데 1라운드를 못했음에도 일단은 대회를 4위로 마치면서 여성 선수로서는 일단 가장 높은 랭크를 순위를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로자 선수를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 선수는 이제 아제르바이잔 태생이고, 근데 그 후에 이제 미국으로 이주를 하면서 이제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근데 이제 한국에 거의 몇 년도죠? 2010년대 초반에 일단 와서 한 5년 넘게 국내에 거주를 했어요. 그러니까 국내 거주하면서 이제 서울대에서 석사학위도 받고, 그리고 또 이제 한국 체스에서 K리그에도 주기적으로 나오고, 그리고 또 이제 연맹을 한국 연맹으로 바꿔서 일단 올림피아드에서 한국 대표팀으로 출전하기도 했습니다. 또 국적이랑 연맹이랑 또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피파 월드컵 같은 데도 다른 선수들, 다른 국적의 선수들도 이제 연맹을 한국 연맹으로 바꾸면은 이제 출전이 가능하듯이, 이제 세계 체스 연맹 그 올림피아드도 이제 국적 불문 이제 연맹 기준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지금 한국 연맹 기준 그 선수로 지금 소속이 되어 있는 Roza Eynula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눌라 선수가 이제 크리스토퍼 유랑 경기가 한번 붙었거든요. 자, 그 경기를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로자 선수가 백이고요. 크리스토퍼가 흑으로 경기를 합니다. 자, 경기는 D4로 시작했고요. 자, 킹스 인디언으로 진행이 됐어요. 자, 흑이 이렇게 지금 요 kingside 포메이션을 만들고 나서 이제 castling을 하는, 자, 요게 이제 킹스 인디안 포메이션이고요. 자, 그러면은 그러니까 흑이 중앙을 치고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백이 이런 식으로 중앙에 폰들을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E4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E5는 막아야 되니까 흑이 자, D6로 일단 수비를 했고요. 자, castling하고 나이트가 올라갑니다. 자, 비숍이 빠르게 나와서 지금 나이트를 핀에 걸었어요. 자, 비숍이 전개가 되고, 자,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지금 F5나 E5로 지금 중앙을 반격할 준비를 하니까 여기서 이제 로자 선수가 나이트를 뒤로 뺍니다. 자, 이거는 이제 어떤 의도냐 보시면은, 자, 흑도 지금 나이트를 전개하고선 뒤쪽으로 빠지면서 이제 폰을 앞으로 밀려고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백도 어차피 상대도 한 수를 썼으니까 나도 그냥 한 수를 쓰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뭘 만들 거냐면 비숍 교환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숍이 퇴로가 막혔어요. 이쪽으로 갈 수가 없고, E6로 가게 되면은 폰이 올라오면서 비숍이 이제 함정에 빠지죠. 그러니까 교환이 되고 나이트가 자, E2칸으로 다시 나옵니다. 자, 이러면 이제 F폰이 자유롭게 앞으로 전진할 수 있고, 자, 이제 나이트가 나중에 위치를 다시 바꿔서 중앙에 좀 더 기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나이트가 전개가 됐고요. 자, castling하고, 자, E5가 나오면서 흑이 이제 중앙을 반격하죠. 자, 킹스 인디언에서 일단 가장 기본적인 전략이죠.
일단 castling이랑 준비 다 해놓고 나서 이제 중앙을 반격을 하는 거죠. 보통 이제 C5나 E5를 많이 선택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순간인데, 자, 이제 백이 결정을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자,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첫 번째가 요 폰을 잡는 게 일단 한 가지 옵션이고, 그 다음에 전진을 해야 됩니다. 여기를 그대로 지키고 있는 것도 가능은 한데, 일반적으로 많은 선수들이 선택하는 게 바로 D5로 폰을 전진해서 중앙의 공간을 차지를 하는 거죠. 자, 이러면 이 수 하나로 지금 경기의 양상이 완벽하게 결정이 돼버렸어요. 자, 어떻게 결정이 됐냐면, 지금 중앙의 폰 구조가 닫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closed position이라 그래서 이제 닫힌 포지션이 된 거고, 이러면은 사이드 쪽에서 경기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중앙이 닫혀서 여기서 뭔가가 이루어지지 않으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흑이 이런 식으로 폰을 잡는다거나 백이 먼저 잡으면 중앙에서 이제 라인이 열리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중앙에서 싸움이 진행될 건데, 자, 지금 중앙에 폰 구조가 닫혔으니까 이제 사이드, 이제 측면에서 공격이 진행될 겁니다. 자, 근데 이제 흑은 킹 사이드 쪽에서 공격을 할 거고, 일단 F5가 나와야 돼요. 흑이 공격을 하려면. 반면에 백이 이제 퀸 사이드 이쪽 왼쪽에서 일단 C5를 시작으로 경기를 공격을 할 겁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거냐면 폰이 향하고 있는 방향을 보시면 돼요. 자, 흑의 폰들은 지금 이쪽을 가리키고 있죠. 그러니까 이쪽, 그러니까 킹 사이드 쪽에서 이제 공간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는 거고, 반면에 백은 반대쪽, 여기 아니죠. 자, 이렇게 지금 퀸 사이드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B4부터 해서 C5가 올라오면서 퀸 사이드 쪽에 공격을 할 겁니다. 자, 나이트가 먼저 피했고요. 자, B4 바로 올라오죠. 다음 수에 지금 C5를 만들겠다는 뜻이죠. 자, F5 나오면서 <clears throat> 자, 지금 중앙을 공격했고요. 자, 그래서 F3는 되게 중요한 수예요. 그러니까 서둘러 올라가면 안 되는 게, 여기서 바로 올라가 버리게 되면은 흑이 F4 하면서 이 비숍을 쫓아내 버립니다. 자, 비숍은 요 폰 전진을 C5를 만들기 위해서 이 대각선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공격을 받았고 얘가 도망가야 되는 입장이죠. 그러니까 얘가 도망가고 나면 이제 폰이 잡힐 겁니다. 자, 그러니까 F3로 비숍이 뒤쪽으로 빠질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자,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이제 킹 사이드 쪽에 집중을 하죠. 자, 백은 나이트를 지금 D3나 혹은 B3에 배치해서 요 C5 전진을 좀 더 강하게 만들 준비를 하고 있죠. 자, 여기서 지금 백이 이제 올라올 게 보이니까 지금 C5가 거의 눈앞에 왔거든요. 지금 비숍도 있고 이제 나이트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백의 공격이 조금 더 빨라집니다. 그러니까 흑이 이쪽에서 반격을 치는 거죠. 반격을 쳐서 C5를 만들지 못하게. 자, 그래서 폰이 교환되면 이제 C5는 이제 없어지게 됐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C열이 열리면서 백이 이쪽 퀸 사이드 쪽에서 주도권을 좀 잡을 수가 있습니다. 흑이 아직 이쪽 반대쪽 공격을 지금 성공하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상대한테 오히려 좀 이제 성공의 기회를 좀 줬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룩들이 오픈 파일에 배치가 되고요.
자, 퀸도 올라와서 이제 B5 전진을 준비를 하죠. 자, 퀸으로 수비하지만, 자, 킹부터 피해 놓고, 자, 그리고 나서 흑은 킹사이드 공격을 준비하고 백은 이제 B5로 올라가면서 퀸사이드를 이제 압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의 공격을 이제 막아서는 것보다는 사실 반대쪽에서 내가 위에 있는 쪽에서 그 공격을 이제 시작하는 게 오히려 가장 최선의 수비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얘를 잡게 되면 이제 나이트가 올라가면서 이제 폰이 이제 위협을 받게 되죠. 얘가 지금 약점이에요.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 이걸 잡아주지 않는 거고 오히려 반대쪽에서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자, 폰이 교환되고요. 자, 백이 조금 욕심을 냈어요. 그러니까 로자 선수가 자, 이렇게 퀸이 중앙에서 떠나면서 상대 폰 하나를 잡아냅니다. 자, 요거는 근데 조금 뭐랄까 좀 위험도가 있는 선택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게, 퀸이 이런 식으로 멀리 떠날 수가 좀 쉽지 않거든요. 상대가 킹사이드 공격을 하고 있을 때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일리가 있는 게, 보시면 흑이 아직 공격을 다 시작을 못했어요. 자, 예를 들면은 바로 이제 공격을 하죠. 폰을 잡고 나서 지금 퀸까지 오는데, 나이트가 이제 뭐 G6라든지 혹은 여기까지 배치가 돼서 이제 킹을 공격을 할 수 있다거나, 혹은 킹이 여기 H8까지 가서 G열이 열려 있다거나, 자, 그러면은 이제 흑이 공격하기가 이제 백이 쉽사리 이거 잡으러 못 떠나거든요. 근데 백 입장에서 아직 공격이 잘 안, 그 전개가 덜 됐네? 그러니까 지금 치고 올라가면서 여기를 압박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흑은 지금 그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 시간을 주면 나이트까지 와서 이제 폰이 공격을 받아버릴 거거든요. 이러면 여기 뚫리고 통과한 폰 생기고 백한테 그냥 일반 킹스 인디언에서 일반적으로 흑이 지는 이제 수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쪽에서 지금 반격을 만드는 거죠. 자, 여기 지금 공격을 하고 상대 지금 킹을 노리겠다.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 지금 여기 반격하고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걸 잡히게 되면 이제 큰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자, 그래서 퀸이 이제 황급히 수비하는데 여기서 이제 크리스토퍼가 쉽사리 놔주지 않습니다. 지금 공격을 가속화를 시켜요. 자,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나이트도 아직 좀 늦고 지금 G열도 덜 열렸고 하는데 공격을 가속화시킬 방법이 있어요. 자, 그 방법을 이제 크리스토퍼가 찾아내고 그걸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보고서 깜짝 놀랐거든요. 이거 뭐지 싶었는데 이게 통하더라고요. 자, 어떤 수냐면, 자, 룩이 C3 나이트를 그냥 잡습니다. 자, 잡으면 이건 뺏겼으니까 무조건 잡아야 되죠. 자, 그 다음에 나이트가 이렇게 넘어오면서 이 포칸을 잡죠. 자, 그러면은 순간적으로 나이트가 전개가 되면서 지금 룩을 공격했고요. 비숍도 같이 걸렸고 얘를 지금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폰으로 잡게 되면은 여기 뒤에 있는 룩이 잡히죠. 그러면 지금 F폰이 통과한 폰이 되면서 이제 킹사이드 공격에 이제 박차를 가할 수가 있고, 퀸으로 잡을 수도 없는 게 그러면 뒤쪽에 있는 룩이 잡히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나이트를 잡을 수가 없고요. 자, 룩이 치고 올라가면서 이제 반격을 준비합니다. 자, 그러면 다른 나이트도 지금 이동을 한 거죠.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좀 설명드리면 여전히 여기 있는 나이트는 잡을 수가 없어요. 퀸으로 잡으면 룩이 잡히고요. 폰으로도 못 잡거든요. 그러니까 룩이 사라졌긴 했어도 문제는 F3가 나와버려요. 그럼 퀸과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이 동시에 걸려버리죠. 자, 이러면은 이걸 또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이트를 지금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로자가 이제 반격을 합니다. 그냥 비숍을 그냥 잡아버리죠. 비숍을 잡고 이 룩을 이용해가지고 여기를 지금 수비를 하는 거죠. 왜냐면은 이 나이트가 벌써 여기까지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이제 체크메이트 위협이 곧 생기거든요. 여기까지 도착하면. 그러니까 이걸 지금 막아 세우기 위해서 지금 룩을 희생해서 비숍을 잡은 겁니다. 아까 룩으로 나이트 교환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지금 교환 희생을 돌려줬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걸 킹으로 잡으면은 이제 룩한테 이제 체크, 아니죠. 잠깐만요. 여기서 일단 폰으로 일단 요 나이트를 잡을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F3를 한다 그래도 체크를 통해서 체크메이트를 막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흑 입장에서는 이제 나이트가 뒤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앞으로 와서 지금 야심차게 공격을 준비했는데 이제 뒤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룩으로 핀에 걸면서 이제 다음 수에 이제 나이트를 잡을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이트가 도망가죠. 그러니까 기물을 되돌려줌으로써 이제 상대한테 이쪽 나이트가 뒤쪽으로 수비하게끔 그러니까 쫓아내버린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백은 마지막에 이 통과한 폰이 있기 때문에 A폰을 이용해서 이제 공격을 좀 더 넣을 수가 있겠죠. 자, 나이트가 뒤쪽으로 빠지면서 자, 중앙에 일단은 수비하기 위해서 오고요. 폰 하나가 교환이 되고, 그러니까 결국 흑의 폰 전진을 막아내기만 하면은 백이 이제 위험에 처하진 않습니다. 자, 룩이 전개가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로자가 전술을 한번 더 쓰죠. 자, 나이트 잡고 나서 그 다음에 포크를 이용해서 이제 룩과 나이트 다시 교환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상대의 기물을 교환함으로써 지금 이 킹을 좀 이제 안전하게 만든 거고, 지금 보시면은 결국 이제 폰 숫자랑 마이너 피스도 같은데 백은 비숍을 가지고 있고요. 게다가 여기 A열에 이제 통과한 폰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이제 엔딩에서 승부를 보겠다. 지금 완전히 치고받는 경기가 진행됐는데, 그러니까 로자가 보시면은 되게 좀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좀 가끔 보면 무서워. 그러니까 무서운 친구인 것 같아. <laughs> 아무튼 그래서 지금 백이 일단 경기를 좀 이제 간소하게 만들었고, 지금 퀸 하나 가지고는 공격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나이트가 와야 되는데 나이트가 이제 여기까지 돌아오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오면은 그냥 비숍으로 잡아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백의 킹은 이제 거의 안전해졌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퀸이 이동하면서 공격했고요. 자, 다시 돌아오죠. 그러니까 이 순간에는 거의 양 선수가 시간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좀 반복하는 수도 좀 두긴 합니다. 자, 비숍이 멀리 떠나고요. 자, 이제 A폰이 전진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크리스토퍼가 큰 실수를 하나 합니다. 정말 큰 실수를 하거든요. 자, 여기서 어떤 실수를 하냐면 나이트가 C3로 옵니다. 자, 의도는 뭐였냐면 지금 포크를 걸었잖아요. 자, 포크를 걸었으니까 자, 여기서 예를 들면 퀸이 뒤로 가면은 요걸 잡아내고 이렇게 비숍을 잡으면 흑이 이제 상대 통과한 폰도 잡아내고 이제 폰에서 하나 맞으니까 이제 유리함을 살려가겠다 라는 이제 의도였는데, 문제는 이게 전술적으로 좀 취약했어요. 크리스토퍼가 제가 이때가 한 10초 미만 시간이 안 남았을 때거든요. 그래서 나이트가 들어가는데 문제는 퀸 C4를 하고 났을 때 이게 전술적으로 치명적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나이트가 잡으면은 백이 이걸 안 잡아요. 안 잡고서는 비숍이 체크를 넣어버립니다. 그러면 discovered attack으로 흑의 퀸이 잡혀버리죠. 자, 그러니까 크리스토퍼 선수도 여기서 이제 아차 싶은 거죠. 들어왔는데 이러고 보니까 이제 퀸이 잡힐 위기에 처했거든요. 그럼 퀸이 지금 체크를 해야 되는데 백의 킹을 체크할 방법이 없고, 자, 그럼 결과적으로 킹이 피해도 나이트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갑자기 경기가 한순간에 기울어 버렸죠. 그러니까 좋은 의도였는데 문제는 전술적으로 좀 취약함이 일단은 이제 생기면서 결국 이제 나이트 하나를 뺏겨버립니다. 그러니까 비숍이 일단 많고요. <clears throat> 자, 체크하고 이제 이런 체크메이트만 막으면 되는데 여기는 지금 비숍이 또 수비를 해주고 있죠. 자, 킹이 먼저 퀸이 올 수 없게 막아놓고 그 다음에부터는 이제 좀 일방적으로 이제 로자가 상대를 몰아가기 시작합니다. 자, 폰이 잡혔지만 여기 이제 폰을 곧 잡아요. 자, 퀸 교환은 이제 흑 입장에서 절대 하면 안 되겠죠? 자, 지금 체크하면서 이제 폰들이 서서히 올라가고요. 자, 여기서 자, 퀸이 체크를 집어넣었다면은 여기서 이제 퀸 교환이 강제가 되면서 경기가 끝났을 텐데 일단 킹으로 먼저 올라가고요. 근데 지금 유리함에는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적으로 체크, 체크, 체크까지 넣으면서 퀸 교환을 강제를 시키죠. 자, 퀸이 교환되고 여기까지 이제 폰이 전진하면서 결국 로자가 크리스토퍼 유를 잡아내면서 일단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 진짜 저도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 그러니까 잘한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 정도일 줄이야 <laughs> 하면서 좀 이제 놀랐던 경기였고, 일단 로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라운드 경기를 못했는데 나머지 경기에서 그 이제 드미트리 헤가이 선수에게만 1패를 하고 나머지 지금 5승을 거두면서 일단 4등으로 대회를 마치게 됐습니다. 역시 그 남자 선수들이랑 겨뤄도 전혀 밀리지 않는 실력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가 되겠고, 이번 그 온라인 올림피아드에도 지금 대표 선수로 선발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타이틀 보유에다가 지금 rating, 그러니까 국내 이제 한국 연맹 소속인 여자 선수로서는 타이틀 보유하고 rating도 2000이 넘기 때문에 일단 선발이 되었고, 일단 온라인 올림피아드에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고요. 저는 또 재밌는 체스 경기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